2024년 6월 1일 토요일 홀리리치의 책 읽고 긍정확언 20가지 힘차게 외쳐 빡! 기전에 축구 한판 하고 왔습니다. 새 유니폼입니다. 결론은 지난주에는 해트트릭을 했지만 이번엔 한 골도 못 넣고 정말 못했습니다. 물론 팀도 우리가 딸렸습니다. 네, 팀을 떠나서 즐겨야 되는데 저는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축구를 하면서 지금 염려되는 건 끝나고 나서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야 될 때 축구가 너무 할 때는 즐거운데 끝나면 지치잖아요. 굉장히 많은 체력과 그 체력뿐만 아니라 온몸이 아파요. 그냥 피곤한 것뿐만 아니라 걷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늘어지죠. 더 늘어지고 걸음걸이 느려지고 의욕이 없어지고 피곤에 쩔어 있고 얼굴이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제부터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힘든 이유를 찾습니다. 변명할 이유를 찾습니다. 혼나긴 싫으니까. 난 나들 일주일간 고생했다. 잠깐 쉬는 게 어떠냐. 그리고 자꾸 애매한 자세로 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clears throat> 아내는 되게 지치죠. 와이프는 아이들은 여전히 에너제틱하고 여전히 찡얼찡얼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갖고도 얘기도 했었는데 제가 뭐 잠깐 차에서 10분을 쉬든 아니면 제대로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 소중한 이 시간이 오늘의 책에 나온 주제와 같습니다. 경청으로 살릴 수 있다. 경청. 제가 오늘 딴 것보다 아내가 수도 없이 자기 말을 할 수 있게 해준다면, 그죠? 아이들이 자기 얘기를 할 수 있게 해준다면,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저를 보면 하고 싶어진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회개할 게 부끄러운 게 많고 반성하고 회개할 게 많은 게, 축구하는데 승부욕 때문에 특히 이제 상대편에 그 목사님 한 분이 계세요. 승부욕이 제가 보기엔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그렇다고 화를 내시는 분은 절대 아닌데, 그래서 그분도 참 몸을 많이 쓰고 막 거칠게 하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게 거칠게 있어서, 근데 이분한테 자꾸 이제 이분이 저를 마킹하는데 몸을 막 쓰는 것 같고 막 그러니까 제가 승질이 나가지고 되게 오랫동안 그렇게 이렇게 부딪혔던 사이인데, 결국 뭐 웃기잖아요. 같은 크리스찬끼리 이게 그 싸운 건 아니에요. 제가 좀 대신 싫은 소리를 했어요. 약간. 예. 그분이 저한테 막 거칠게 한다고 하길래 당신 때문에 그건 거의 그런 거라고. <laughs> 당신이야 말은 안 했지만 목사님 때문에 내가 승질을 한다고 막 그런 식으로 제가 해버리고 부끄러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우리 뭐 그런 거 본 건 아닌데, 이 축구한다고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밥 먹여준다고 한들 의미가 뭐가 있겠습니까? 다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소중한 시간 내서 왔는데 참 이 승부욕 때문에 지는 게 싫으니까, 그때 지면은 제가 못한다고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서 싫고 남들이 약 올리는 게 싫고 참 그래요. 근데 의외로 단순한데 경청을 잘하는 사람, 남의 말 들어주는 사람이 제일 대인배잖아요. 근데 내가 내 말을 하고 나면 후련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경청해라. 다른 사람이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부추겨라 합니다. 부추겨라. 오히려 부추기래요. 특히 자기 어르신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그 사람들 되게 피하고 싶잖아요. 얘기하기 힘들잖아요. 그 사람들은 자기 얘기하고 싶어서 안달이래요. 의외로 태풍이 막 있으면 그 중심은 고요하다고 하듯이 그 안에 뛰어들어가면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셨을 수 있는데 그거를 들을 자세만 되면 각오가 경청이요 진짜 힘들어요. 경청은 그래서 제일 쉬워 보이지만 아닙니다. 다른 어떤 재능보다 터득하기 어렵다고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성공한 사람들은 말 잘하는 사람보다 잘 들어주는 사람 좋아한다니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최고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경청 잘하시는 분은 진짜 존경. 저도 한때는 컨디션 좋아서 잘했고 잘한 줄 알았어요. 잘할 때가 있어요. 근데 매번 그런 게 아니에요. 어쩔 때는 나도 내가 급해 죽겠고 내가 답답하고 짜증나니까 상대 말 다 끊어. 그래서 여기 있어요. 당신의 등 뒤에서 사람들이 당신을 비웃고 조롱하고 경멸하게 하고 싶다면 방법이 있대요. 그냥 듣지 말고 끊임없이 너 자신에 대해서 떠들어라. 다른 사람이 말하고 있을 때 생각나는 게 있으면 그가 말을 끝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라. 그는 너만큼 똑똑하지도 않다. 왜 멍청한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듣는데 너의 시간을 낭비하냐? 말을 하는 중간에 끼어서 말을 잘라라. 이러면 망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저도 최근에 좀 굉장히 참 내 얘기를 내가 링컨도요. 친구한테 언제는 불러서 노예 해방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몇 시간이고 자기 얘기만 했대요. 그래서 경청만 하고 그냥 친구는 답도 얘기 못하고 그냥 끝나 헤어졌대요. 근데 링컨이 나중에 당신과 너랑 얘기하니까 너무 편해졌다고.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링컨은 스스로 그렇게 큰 문제를 자기가 해결해야 된다고 알았고 자기가 정리할 때 자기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죠. 네, 경청. 오늘 주말이 경청의 주말 되셨으면 사실 제가 그래야죠. 여기 보면 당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상대는요, 당신에 대해 갖는 관심보다 자신에 대해 몇백 배나 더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기억해래요. 중국에서 100만 명이 굶어 죽는 기근보다는 내 치통이 더 중요하다. 목에 난 종기가 아프리카에서 지진이 40번 일어난 것보다 더 심각하다. 사람은 내 거가 더 중요해요. 내 거. 저도 그렇습니다. 오늘 남다른 주말 만들고 싶어서 우리 조병국 집사님 저한테 홀리리침 장점도 많은데 이렇게 단점만 얘기하는데 <laughs> 장점 있는 거 좋죠. 좋은데 그래도 제가 제 과제, 일생의 과제입니다. 경청하는 사람, 말 많고 내 얘기만 하는 사람이 참 얄밉잖아요. 저도 그런 사람 싫어하면서 저도 그런 사람이 될 때가 너무 많아서 특히나 소중한 가족 앞에서는 잘 들어주기를, 제발 듣는 그 능력을 갖기를 기도합니다. 힘차게 쳐보겠습니다. 1 7 사람 돈은 7억 9 월 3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아들 딸 우리 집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자기 차 깠다. 4 우리 회사 행복한 일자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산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경청하는 아빠 됐다. 6 나는 3천만원 11조 했고 7 600만원 성경원 했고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전자책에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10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자 됐다. 12 영어랑 7개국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 쓰임 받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인플루언서 됐다. 15 아들 딸 창의력 공감력 기르듯 놀아주고 독서 운동으로 스마트폰 게임 전자기 끌려다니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16 영어 예배 200 했다. 17 주식부동산 경제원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18 축구선수 시작했다. 19 올해 성경 3번 통독했다. 25 등장한 하나님 뜻을 이룬 도가 됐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3시에 재테크 상담 있습니다. 재무 상담. 아, 우리 문수 팀장님, 제가 그 전까지 아이들 잘 돌봐야겠네요. 사랑합니다. 조집사님, 최집사님 감사하고, 크로에라님, 민판기님, 굵은 계란빵님, 더블아이 파파님, 검사님, 우리 러브나이나님, 매일 찾아오신 분들, 플라이밍님, 아임지오님, 매일매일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도인식 집사님도 계시죠? 이영준 집사님, 김우덕 대표님 등등 댓글 달아주세요. I love you. 염동현 선교사님, I love you. 내일 또 만나요.